평범한 하루의 시작. 서울의 늦은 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. 택시기사 박찰리는 마지막 손님을 태우려 퇴근길을 늦추고 있었다.
입에 손님이 있을까?
그때 한 젊은 여자가 급히 차를 세웠다.
기사님, 강남 세브란스로요. 빨리요, 제발요.
그녀는 울고 있었다. 손에는 작은 쇼핑백 하나가 들려 있었고 차 안에서는 아이 젖병이 희미하게 흔들렸다.
아이가 아픈가요?
아니요, 오늘 오늘이 제 아들 생일이에요.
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.
근데 아들은 이제 없어요.
순간 차 안의 공기가 멈췄다. 그녀는 쇼핑백을 꼭 쥐며 속삭였다.
아들이 떠난 병원이에요. 매년 그날엔 케이크를 들고 가요.
세브란스 병원 앞에 도착했을 때 박찰리는 말없이 요금을 받지 않았다. 그녀가 내리려는 순간 그는 조용히 말했다.
저도요, 제 아들도 그 병원에서 떠났어요.
그날 비도 이렇게 내렸죠.
두 사람은 말없이 잠시 서 있었다. 서로의 상처가 같은 곳에서 닿은 것이다. 삶이 건네는 위로. 그녀는 쇼핑백에서 케이크를 꺼내 택시 위에 올려두었다.
우리 아이들이 하늘에서 같이 웃을 거예요.
그날 이후 박찰리는 매년 같은 날 그 병원 앞 벤치에 조용히 케이크 한 조각을 놓고 간다. 세상에는 말하지 못한 사연이 있습니다. 그러나 누군가의 마음엔 늘 그 사연이 살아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찰리박티비였습니다.